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PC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0.4인치의 화질은 생명력이 느껴지며 고화질 스트리밍이 가능해 넷플릭스와 유튜브 감상에 최적입니다. 4GB 램과 octa-core 프로세서로 부드러운 앱 전환이 가능하며 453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배터리도 최대 9시간 지속되어 외출 시에도 걱정 없습니다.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미라클엠 안드로이드 10인치 가성비 태블릿 PC 미라클탭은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자랑합니다. 10.1인치의 넓고 선명한 화면은 영상 감상이나 학습 앱 사용 시 눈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기본 제공되는 북커버 케이스와 두 장의 보호필름은 안전한 휴대를 보장하며 RAM 4GB와 64GB의 저장 공간은 일상적인 용도에 충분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 태블릿의 끝판왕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미라클탭을 경험해보세요. 포유디지탈 아이뮤즈 27.9cm 뮤패드 K11 LTE 태블릿 PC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8GB 램과 octa-core 프로세서로 유튜브, 인터넷 서핑, 간단한 문서 작업까지 무난하게 소화하며 LTE 지원으로 외출 중에도 데이터 사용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화면 크기 27.9cm는 영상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뷰어들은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일상적인 용도로는 충분히 제 역할을 해준다 고 극찬했습니다. 이 태블릿은 캠핑이나 일상 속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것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A6 10.13인치는 필기감이 뛰어난 종이질감 필름이 부착되어 있어 S펜으로 메모나 간단한 작업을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화질은 구형 모델이라 다소 흐릿할 수 있지만 일상적인 사용에는 무난합니다. 스피커 음질은 보통이지만 영상 시청이나 인강용으로 적합합니다. 휴대성 또한 뛰어나며 여러 사용자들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고객센터의 빠른 응대와 저렴한 가격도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리하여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